와, 제발. 아니, 줄 어떻게 다 서 이거? 안녕하세요, 달이입니다. 오늘 드디어 라이브 당일인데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한 것 같아서 밥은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서 도착하고 시간 있으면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때운 후에 점심을 좀 두둑하게 먹어야겠어요. 네?
넌 못 지나간다.
안 되네? 돈을 더 내야 되나 봐요. 아, 진짜. 오큐駅で新橋から行きましたけど、 50円ですか. 또 얘는 좀 더 쓰기 편하네요. JR에 있는 기계보다는. 영수증 없으면 클릭하고 핸드폰도 잊지 말고요. 이 멍청한 녀석. 제일 중요한 표를 안 가져갈 뻔했네. 원래 구글 지도 보면서 천천히 가려고 그랬었는데 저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단어 중 하나거든요. 생체 내비게이션. 나쁘게 받아들이진 마시고, 아, 이분이 정말 여기 위치를 잘 아는 현지인이구나 라는 의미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분만 따라가자, 저분만. 아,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네, 방금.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 전자 포스터구나. 사람 꽤 많네. 여긴데 저게 다 적립권 배포입니다. 적립권 배포. 아이고, 절로 서야겠다. 지금 적립권을 배포받고 미니스톱에 왔는데 여기 무인계산이네요. 아니, 점원분이 갑자기 딴 데로 가길래 뭐지 싶었었는데 이거 계산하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보니까 다 무인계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적립권인데 이렇게 나오네.
거의 1시간 걸려서 굿즈를 다 샀는데 생각보다 많이 샀어요. 이게 다 합쳐서 15,000엔, 15,000엔 정도 쓴 것 같다. 15,000, 6,000엔 썼는데, 근데 남들 보니까 다 기본적으로 막 굿즈에만 한 6, 70만원씩 쓰는 것 같아. 나만 되게 조금 사나봐. 그리고 요 굿즈 살 때 얘를 먼저 샀는데 그냥 기념 삼아 샀거든요. 기타 캐릭터라서. 근데 거짓말처럼 이후에 주는 상품에서 얘 빼고 다 나왔어. 어쨌든 기쁩니다. 지금 구매한 야광봉 LED가 <laughs> 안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배터리가 없나 싶었는데, 교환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이게 이렇게 점등을 누르면은 하여튼 이렇게 빛이 나야 되거든요. 근데 빛이 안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다 그 이야기더라고요. 맛은 있는데 가격이 비싸다. 저는 잠시 개장 기간인 5시까지 할 게 없어서 다이바 해변공원으로 가고 있고요. 제가 원래 있었던 도쿄가든 시어터에서 걸음걸이로 한 40분 정도 걸리는데, 저 이따가 돌아갈 때 어떡하나 싶긴 한데, 일단 그래도 주변에 산책이나 하면서 바람도 쐴 겸 가고 있습니다. 절반 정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다이바 해변이라는 곳인데, 제가 가려는 곳은 여기서 더 끝으로 가야 되는 곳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11월 초인데 땡볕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낮 온도가 26도예요. 26도. 그리고 저기 보이는 곳이 다이바 공원입니다. 거의 도착했습니다. 나도 시원하게 들어가고 싶다. 자, 라이브만 아니었었으면은 바로 그냥 신발 벗고 양말 벗고 입수했는데 지금은 차마 그럴 수가 없네요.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와, 여기서 좀만 쉴까? 좀만 쉬자. 너무 힘들다. 근데 왜 하필 그늘이 없지?
그늘만 있었으면 딱이었을 텐데. 그래서 한 5분만 쉬었다 갈게요. 아, 죽겠다. 지금 체력을 많이 비축해놔야 됩니다. 이따가 5시 때 개장하고 6시 때부터 이제 콘서트가 시작되는데, 근데 겁나게 뛰고 놀아야 돼서 체력을 많이 보존시켜야 돼요. 여기는 여기까지만 찍고 바로 다시 도쿄가든 시어터로 가보겠습니다. 5시부터 입장이라 가지고 이제 슬슬 가고 있는데 사람이 진짜 더럽게 많네요. 6시 때 공연 시작인데 이거 사람들 다 들어갈 수 있나? 지금 사람이 어느 정도냐면, 와, 제발. 아니, 줄 어떻게 다 서 이거? 이거 표 검사 하나씩 하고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언제 다 들어가? 일단 좀 줄 서고 언제 입장하는지 좀 봐야겠다. 와, 큰일 났네. 라이브를 끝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진짜 재밌었습니다. 이번에 poppinparty의 라이브를 처음 와보는데 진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라이브는 끝이 났지만 집에 가기 전까지는 계속 라이브니까 이 기분 집 가는 데까지 잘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뒤에 라스의 라이브도 있는데 그때도 즐겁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そんな日のよく晴れた風の下で聞こえたんだ。自分がなくしてしまった何かのかけらの歌が戻らないと決めた時計の針が溶けてゆく。仲間だねと手を取る人 がいる。
마요네즈를 같이 주네, 이거 젓갈에.
ダメだよまだ泣いちゃ始まってない。
와, 맛있다.
やっぱごまかせないよこの
돼지갈비 같은 맛인데?
潤んだ空だってさ。
후추 맛이 맛있다.
でもそれで
닭이네. 아니, 근데 양 좀 적은 거 달라고 그랬는데 양 많은 거 아니야 이거? 한입 먹어보자. 뭔가 토마토 소스 치킨입니다.